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신선하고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매물로 우리 고객님에게 맛있는 중고차 밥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중고차 밥상에 내놓을 차 바로 더 뉴 쏘렌토를 가져나왔습니다. 더 뉴 쏘렌토 2.0 이륜구동 그리고 마제스터입니다. 휘발유입니다. 가솔린 휘발유고요. 마제스터 스페셜입니다. 2019년에 등록한 차 검정색 휘발유차 오늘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바로 휘발유입니다. SUV에서 휘발유 좀처럼 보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은근하게 인기가 많습니다. 조용합니다. 잘 나갑니다. 그리고 예전에 휘발유는 보통 경유차보다 배기량이 높은데 이 차는 2.0의 이륜, 그리고 연비도 약 9.8km, 즉 10km 정도 나오는 공식 연비, 물론 고속도로에서 더 나옵니다. 연비 좋고 가성비 좋고 조용한 옵션도 많은 차입니다. 2019년 4월에 등록한 5만 킬로의 검정색 무사고의 1인 소유, 바로 가솔린입니다. 더 뉴 쏘렌토고요. 등급이 마제스터 스페셜입니다. 연비 좋고 조용하고 가성비 좋고 옵션도 많습니다. 지금 HID 램프부터 시작해서 안개등 뿐만 아니라 전면 썬팅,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등 다양한 옵션과 편의사항이 가득한 오늘 멋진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는 트렁크부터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다시 한번 트렁크를 보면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원래 나왔던 카페트도 있고, 그리고 트렁크 바닥 매트까지 아직 뜯지도 않았고요. 옆면 보더라도 이렇게 스크래치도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바람 넣는 기구와 삼각대, 견인고리, 그리고 연장이 있고요. 전동 트렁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 한번, 리모컨 한 번으로 가볍게 열고 닫습니다. 문 안 닫힐까 닫힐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뒤를 보겠습니다. 하나씩 보시면 바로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타이어. 네, 이게 멋있는 타이어입니다. 바로 19인치 휠입니다. 19인치 휠. 휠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깨끗합니다. 새 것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햇빛 받으면 눈부실 정도입니다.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뒤쪽 보겠습니다. 뒷좌석부터 먼저 보면 뒷좌석 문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기능이 있고 커튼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열고 닫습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열고 닫는 기능. 그래서 햇빛 차단, 열 차단, 자외선 차단도 되고요. 그리고 신배음 보호 기능도 되는 다양한 기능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커튼도 있고, 그 다음에 실내를 보시면 먼저 천정을 보시면 이렇게 천정 정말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고 오염된 것도 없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엠보싱이 되어 있어서 정말 느낌도 좋고 만져보면 착감도 좋습니다. 가죽 시트 물론 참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가운데 네, 팔걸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 운전석하고 앞좌석 이 공간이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서 정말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쉴 수가 있고 여유와 낭만이 있습니다. 전차주분이 카페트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신경을 많이 썼던 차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급속 충전 기능과 220 AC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조수석 의자에는 이제 walk-in 시트가 있어서 이렇게 의자 움직이는 것 마음대로 할 수가 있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청결하고요. 앞좌석을 보겠습니다. 앞좌석 보시면 앞좌석 문에 있는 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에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네, 쏘렌토 보이시죠? 야, 멋있습니다. 간지납니다. 네, 쏘렌토. 네, 쏘렌토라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도 물론 작동이 잘 됩니다. 위아래 상하 등받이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탈색이나 변색도 없고 사용감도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물론 이제 이쪽 운전석 모든 의자가 다 그렇듯이 항상 운전석 이쪽에는 이렇게 약간의 잔주름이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그 외에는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등을 받쳐주는, 또 잡아주는, 자세를 잡아주는 이런 기능에다가 또 이렇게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느낌도 좋고요. 이쪽에 보시면 바로 여기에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기입니다. 후측방 감지기, 사각지대가 없는 후측방 감지기에 차선 이탈 방지 센서, 그리고 220 AC 기능, VDC의 경사로 브레이크 방지 기능도 다양하고, 여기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아까 트렁크에도 만져도 되고 리모컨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제 전면 유리부터 한번 봐볼 텐데요. 전면 유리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돌방도 없을 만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전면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24시간 앞뒤로 돌아갑니다. 움직임을 감지하는 앞뒤, 가장 안전의 기본적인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하이패스 카드가 아닌 뭐 교통카드랄지 티머니, 뭐 신용카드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인식을 못합니다. 꼭 이렇게 하이패스라고 써져 있는 이 카드를 구입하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대시보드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도 특히 여기에다 무슨 뭐 천을 얹어놨나 싶을 정도의 그 느낌이 좀 틀립니다. 기존의 All New 쏘렌토하고 느낌이 틀리게 더 뉴 쏘렌토 여기다가 느낌이 틀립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맨들맨들하고 뭔가 좀 천 느낌이 비슷하게 날 정도의 그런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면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이게 이제 around view가 있습니다. Around view가 없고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기능, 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홀드 기능에 전방 감지 기능도 다 되어 있고요. 네, 키가 그리고 이 더 뉴 쏘렌토부터 바뀐 게 바로 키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키가 K7처럼 이렇게 키가 바뀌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먼저 주행거리 봅니다. 51,000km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실주행거리. 그리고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이 뭐 크게 망가지거나 때묻거나 찢어지거나 망가진 것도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핸들이 이렇게 약간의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끌미끌하지 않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밋밋한데 여기에는 밋밋하지 않아서 딱 잡았을 때 느낌이 좋고요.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기능에 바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핸들 shift 기능도 있습니다. 핸들 shift 기능 양쪽에 핸들 shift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도 많고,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게 또 필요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이렇게 차가 정말 넓고 깨끗합니다. 옵션도 좋고 편의사항도 좋고 특히 가솔린이라는 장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 고객님에게 말씀드립니다. 앞쪽을 보겠습니다. 앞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휠이 깨끗합니다. 휠에 기스가 없을 만큼 여기에 약간의 이제 기스가 한두 군데 있는데 그것은 크게 심각한 건 아니고 여기에 약간 이렇게 기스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뒷타이어보다 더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 그리고 앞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HID 램프에 사고 안개등 다 들어오고요. 전방 감지기, 또 앞에 그릴 보시면 이게 바로 마스터에서부터 시작된, 마스터라고 한 등급부터 시작된 그릴입니다. 그릴 이렇게 멋있습니다. 더 뉴 쏘렌토, 올 뉴 쏘렌토, 그 다음에 나온 올 뉴 쏘렌토, 더 뉴 쏘렌토, 그 다음에 나온 마스터 스페셜, 앞에 그릴이 틀립니다. 본네트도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흠집도 하나도 없는 정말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엔진을 보겠습니다. 엔진 보시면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게 이제 육안으로 보여드린 게 바로 부동액인데요. 보신 것처럼 색깔도 좋고 양도 적정합니다. 그리고 휘발유다 보니까 정말 조용합니다. 디젤 차에서는 이런 소음이 날 수가 없죠. 더 시끄럽죠. 그러나 휘발유이기 때문에 깨끗하고 조용하고요. 당연히 옆에 뭐 가습기라시 이런 데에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특히 5년에 10만 킬로의 엔진 미션 무상 보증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탈 수가 있습니다. 미세 누유도 한 방울도 없고 깨끗하고 조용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흠집도 없는 신차한 느낌의 그대로의 엔진과 컨디션, 바로 이 좋은 엔진 2.0의 쏘렌토 가솔린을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를 열 때 힘을 들여서 열거나 닫을 때도 한 것이 아니라 가볍게 터치 한번 그리고 리모컨 한 번으로 가볍게 열고 닫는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풍부한 옵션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5인승입니다. 그렇지만 7인승이나 5인승이나 크기는 똑같고요. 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골프, 등산, 레저, 스포츠 다양한 공간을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비닐 같은 게 있는데 이것은 원래 신차 나올 때 주던 카페트입니다. 카페트인데 아직 뜯지도 않았고, 물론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깔 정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매트도 이렇게 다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뜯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바닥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옆에 플라스틱 마감지를 보더라도 흠집도 없고요. 천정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판넬도 마찬가지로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크게 찌그러지거나 깨진 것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가족 나들이, 등산, 레저, 캠핑 마음껏 할 수 있고 밤하늘을 뵐 수 있는 가을의 낭만, 그리고 충분하게 차박이도 할 수 있는 더 좋은 꿈과 낭만, 여행의 최고의 멋진 차를 우리 고객님이 보고 계신데요. 바로 휘발유이기 때문에 더 조용합니다. 디젤 차들은 시동 켜놓으면 엄청 시끄러운데 그게 참 흠인데, 휘발유는 시동 켜도 조용하기 때문에 시동 켜면서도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깨끗한 차를 보고 계신 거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시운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차를 점검하신 후에 시운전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되는데요. 결정하시면 당일 보험가입에서 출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할부, 카드, 현금 구매도 가능한데요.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기준으로 의해서 이루어지는데요. 바로 그 기준에 의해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 프로그램도 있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고, 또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KB캐피탈, 우리파이낸셜, 그리고 농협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캐피탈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할부 기간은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60개월의 기간도 가능하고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또 중고차 성능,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안내를 도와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All New 쏘렌토가 아닌 더 뉴 쏘렌토를 보셨습니다. 더 뉴 쏘렌토 2.0의 이륜구동 마제스터 스페셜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2019년 4월에 등록한 5만 킬로의 검정색 무사고 차량. 오늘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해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